오늘은 부추두부 완자전을 해볼게요. 부추와 손두부를 준비했어요. 손두부 반모를 칼등으로 곱게 으깨어 줍니다. 으깬 두부는 다시 한번 칼로 잘라줍니다. 면보를 깔고 두부를 올린 다음 꽉 짭니다. 단단한 손두부여서 물이 많이 나오지 않지요. 있는 힘껏 짰습니다. 청양고추를 준비했어요. 두 개를 준비해 반을 자른 다음 씨를 뺍니다. 작은 차스푼을 이용해 씨를 뺐어요. 씨를 뺀 청양고추는 송송 썰어줍니다. 청양고추가 들어가면 느끼할 수도 있는 전이 깔끔해져요. 더 넣고 싶으신 분들은 더 넣어도 좋겠지요. 노란 파프리카는 사분의 일 개를 넣었습니다. 빨간 파프리카도 괜찮고 당근도 괜찮아요. 두드러지지 않게 곱게 썰었습니다. 가늘게 채친 파프리카는 송송 곱게 썰었어요. 부추예요. 엄지손가락 마디 하나가 집게손가락 끝이 닿을 정도의 양입니다. 부추 두부전이니 부추가 많이 들어가야겠지요. 잘잘하게 송송 곱게 썰었습니다. 참치를 같이 넣었어요. 백삼십오 그램짜리 중간 크기의 참치를 기름기를 뺐습니다. 계란 두 알도 준비했어요. 반죽해 볼까요? 볼에 두부를 넣고 뭉친 부분을 수저를 이용해 풀어줬습니다. 다른 재료도 넣어야겠지요. 먼저 참치를 넣었어요. 참치도 덩어리진 것이 있으니 두부와 같이 풀었습니다. 파프리카와 청양고추도 넣었어요. 재료를 고루 섞었어요. 계란 두 알도 넣었습니다. 고루 섞어가며 반죽을 했어요. 소금 두 꼬집을 넣어 간을 했습니다. 주걱으로 고루 섞어가며 반죽을 했어요. 반죽을 많이 하면 끈기가 생겨 반죽이 부서지지 않습니다. 전분을 넉넉하게 한 스푼 넣었어요. 고루 섞으며 반죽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잘라놓은 부추를 넣었어요. 부추를 처음부터 넣으면 풋내라는 것이 날 수가 있어 마지막에 넣었습니다. 다 됐어요. 부쳐볼까요? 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스푼으로 반죽을 떠서 부쳐줍니다. 한 스푼씩 조그만 완자 모양으로 떠서 넣었어요. 위에 올라온 거는 살짝 눌러줬습니다. 한쪽 면이 다 익었어요. 뒤집어 볼게요. 노릇노릇 잘 익었지요? 양쪽 면 모두를 노릇노릇하게 잘 익혀줍니다. 다 됐어요. 꺼내볼까요? 찍어 먹는 양념간장이에요. 고추냉이 사분의 일 스푼에 간장 한 스푼을 넣고 물 한 스푼을 넣어 고추냉이를 잘 풀어줍니다. 새콤달콤한 걸 원하시는 분들은 설탕 식초를 넣으시면 되겠지요. 접시에 부추두부 완자전을 동그랗게 담았습니다. 부추두부 완자전 완성했어요. 부추의 향을 가득 담은 고소한 부추두부 완자전입니다. 부추와 두부만으로 맛있는 완자전을 했어요. 술안주로도 좋고 밥반찬으로도 좋고 아이들 간식으로도 좋겠지요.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